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둥입니다. 안녕. 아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여러분들 1.9.0.3 버전, 제가 그때 이제 바로 스크립트 API가 나왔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못 드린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스크립트 API는 기본적으로 윈도우 10을 이제 기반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한 거고요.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지만 그거를 하는 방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블록 런처로 이 맵을 여는 건데요. 왜냐면요, 제가 이거를 일단은 예시로 일단은 먼저 그거 그 뭐지, 그 자바, 아니, 그, 뭐라고 하지, 그거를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저거 일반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 마인크래프트로 열고요. 여기서 이 mob area를 클릭을 하시면요. 자, 지금 보시면 기기에서 스크립트를 구동할 수 있어야 월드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크립트 구동을 지원하지 않아 이 기기로는 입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제가 한번 이제 그거 바로 한번 블록 런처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블록 런처에서 여기서 보시면 일단은 스크립트 이거 area, 이거 mob area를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 area 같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를 사용하실 건가요? 이렇게 뜨는데요. 이거는 이제 블록 런처가 있어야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아마도 다른 사람들도 블록 런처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이거는 이제 지원을 잘 해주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 보시면 kill me the start, 이거를 얘를 죽이시면 이제 다 됩니다. 자, 잠시 일단은 소리를 좀 줄일게요. 이걸 넣고 한번 얘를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놓으시면 이제 이렇게 이거 작동을 잘 하고 있죠. 자, 오케이. 일단은 이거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난 안 죽을 거야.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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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이렇게 해서 스크립트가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잘 안, 이거 안 뜨는 게 아니라 이게 delay가 있는 거예요. delay가 있어가지고 좀 있으면 뜹니다. 여기 보시면 또 뜨죠. 자, 스타팅 웨이브 2, 이렇게 웨이브 2라고 또 뜨죠, 여러분들. 이거는 아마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저거 핸드폰으로 할 때는 이제 블록 런처가 분명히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근데 굉장하게 아파요.
굉장하게 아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일로와. 아파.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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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요. 아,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뜨네요. 웨이브 3. 아, 이게 시간에 따라서 다르네요. 이렇게 죽으면 이렇게 해서 아주가 안 되겠죠? 그래요. 그냥 이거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지금 이게 왜 area 이 몹에 이제 맵에 이렇게 됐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맵은요. 이 mob area 말고 다른 맵은 이제 저거 그때 유명했던 게임인데요. 바로 그 어드벤처 게임인가? 어드벤처 게임 해가지고 세 마리의 몹을 그런 게임이에요. 여기 보시면 스타트랑 leave가 나와 있잖아요. 자, 스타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세 명, 이게 지금 제 앞에서 뭐 마법사 이런 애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애들이 나오고 지금 보이시면 이게 뭐야? 얘는 왜 아파 보여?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먼저 치유. 여기 보시면 이 밑에 하트랑 물약이랑 이거 검표시가 있는데요. 검표시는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 하트는 이제 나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얘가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뿅뿅뿅 나와 있죠, 여러분들. 그럼 얘를 공격을 해서 이번에는 이 공격을 누르고 얘를 이렇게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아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너도 다시 한번 이거 공격 누른 다음에 공격을 눌러, 공격, 이거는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누를 수밖에 없네요. 자, 너도, 잠시만, 너 일로 와봐. 너 치유하고 너는 얘 공격해. 자, 그리고 너도 얘 공격해. 그리고 너도 얘 공격해. 어허! 이렇게 해서 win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restart랑 leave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공격해서 이거 공격 표시 이거 잘 눌러주셔야 돼요. 공격 표시 누르고 이거 누르고, 자, 이제 공격 표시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자, 누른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고요. leave를 누르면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원상태로 이렇게 변합니다.
여기에서 얘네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얘네들의 HP는 저한테 보이는 게 이거 제가 때리면 주는 게 아니라 이 게임상의 HP라서 네, 그거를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맵에 링크를 드릴 테니까 어차피 이렇게 해서 API는 이런 종류로만 되어 있고 아마도 나중에는 또 다른 API가 또 나올지 생각이 듭니다. 네, 아마도 그때는 진짜로 모드 같은 그런 것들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요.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까지 황둥이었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여러분들은 이 API가 안 되시면 이렇게 해서 블록 런처로 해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원래는 이제 안드로이드가 아니라 윈도우 10으로 영상을 찍으려 했었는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바일 버전을 많이 하시니까 제가 모바일 버전으로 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서 찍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구독자 한번 50명 한번 더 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략 걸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 그럼 빠빠!